저는 저 닮은 캐릭터 합니다.
Bryan Fury.
<laughs>
Fight.
바로 이 새끼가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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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깐만요. 카운터? 하체트? 하체트? 오. 앉아? 오케이. 이것도 안 잡아. 하체트? 이것도. 막았. 아, 근데 이거 처음에 AI랑 싸워가지고 등급을 매겨줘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시청자분, 철권할 때 들어온 시청자분한테 물어봤거든요. 설마 이거 AI랑 싸워서 등급 매겨요? 그랬더니 아닐걸요? 해가지고 신나게 팼거든요? 근데 등급 너무 높게 줘가지고 그냥 망했습니다. 그 뒤로 처맞고 있어요, 사람들한테. 아니라면서. 그냥, 대기실이구나. 나 콤보 외웠다고, 이 새끼야. 따다. <laughs> 컴퓨터한테 져야 좀 쉬운 사람 만나나? 이거지. 아, 그건 아니에요? 아, 똑같아요? 아, 에반데? <laughs> 망했다고요? 아니야. 덤벼, 덤벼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액자단.
Round one.
오!
Fight.
오! 어떻게 알았지? 하단! 선생님, 잠깐만요. 너무, 너무 강력해. 큰일 났다. 아, 저 초보예요. 초보, 하체트다, 이 새끼야. 하체트, 안 돼. 카운터. 아, 내밀면 안 돼, 내밀면 안 돼. 이 새끼가? 하체트, 이 새끼야. 이거나 맞아라, 이 새끼야. 다음에 이거다, 이 새끼야. 앉았다. 이거는, 이거, 따세, 이 새끼야. <laughs> 이겼죠? 펀치 한 대. 하단? 카운터. 펀치. 카운터. 펀치, 펀치, 카운터. 그렇지. 콤보 몰라. 큰일 났다. 한 번 더, 커키. 따따. 나, 배운 거 써먹을 차례였는데. 이 새끼가, 어우! 아, 이 새끼 하단만 노린다. 오케이, 오케이. 하단 흘려드리겠습니다. 펀치. 카운터. 지금. 지금. 콤보 실패. 응, 아니야. 됐어. 1, 2, 아우!
아, 안 돼. 이 새끼가. 이 새끼가. 새끼가, 그렇지. 첩. <laughs> 이겼죠? 아, 바로 시작하자마자 어어어어어어어 축 틀어졌는데요? 어떻게 한 거지? 이거 너무 느린데? 카운터 이 새끼. 막았죠? 카운터다 이 새끼야. 슈슉. 와우. 이걸 알았지? 이거는. 아, 이거 바로 뭐 콤보가 되는 거 아니야? 하체트 이 새끼야. 하체트 이 새끼야. 펀. 이 새끼 하체 안 막는다. 하체. 횡? 하체트 이 새끼야. 횡? 하. 너 때리지 마. 그렇지. 펀치. 펀치. 그렇지. <laughs> 아, 연습한 거 한 번도 못 써먹었다. 펀치, 펀치. 따, 따, 원, 아이고. 하체. 하체, 아우, 쉣. 하체트 안 막아? 아, 톳. 지금, 그렇지. 펀, 원. 하체트, 아, 톳, 톳. 카운트, 아. 잠깐만. 총까지 쏴. 이 새끼가 신성한 경기장에 총을 쏴, 이 새끼가. 이거는, 하체트는, 이거 내가 먼저 하체트, 그렇지. 걷어 차버리기. 걷어 차버리기, 이 새끼. <laughs> 펀치, 펀치. 이거는? 아, 까비. 아, 콤보 왜 이렇게 못 맞추냐. 펀, 펀. 카운터, 그렇지. 따, 따, 따. 따, 따. 아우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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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와우. 하체, 이 새끼. 고수인가? 아, 이 새끼 그것만 써. 야, 이 새끼야. 그것만 써? 이거. 하체트. 하체트, 이 새끼야. 걷어차버리게. <laughs> 이 새끼. 야, 이 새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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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러면 실력 안 늘어. 너랑 나랑 실력 안 늘어. 이러다. 실력 안 는다고, 이 새끼야. 이건 너도 하단만? 아, 나 앉았는데.
총은, 새끼가, 총 반칙, 아, 미친. <laughs> 반격기 뭐야. 야, 이 새끼야, 이거는. 아, 안 되겠다, 이 새끼는. 넌 안 되겠다. 어우! 아, 조졌다. 이 새끼 깨달았다. 야, 이 새끼야. 아. 하체트 너무 느려. 안 돼. 아, 너도 콤보 못 쓰는구나. <laughs> 하체트 새끼야. 걷어차야지. 하체트 새끼야. 이 새끼, 안 돼, 너는.
You win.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뭐야? 시청자인가? <laughs> 또 만났는데? 쉽지 않은데, 이 친구. 카운터 바로, 바로 내밀 거지. 오, 이제 하체트. Expression. 총 쏘는 거 반칙이요? 하체트, 이 새끼. 하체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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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체 안 막아? 개사기.
Round two.
아, 저 뭘로 막지? 카운터. 그렇지. 엥? 아, 잡기 반칙. 잡기 못 푸는데? 아, 새끼. 시작됐다. 하체트. 아, 앉았는데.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 아우! 야, 큰일 났다. 아, 어떡하지? 이제 못 이긴다. 아우, 아, 저기 너무 빨라. 시동기가 너무 빠른데요? 아우! 와, 개사기 캐릭터. 이 새끼 잡기 하기 시작했어요. 안 되겠다. 나 이거 키고 한다. 아, 근데 그 전에 지겠는데? 아, 안 돼! <laughs> 이제 못 이긴다.
Round
왼손만 눌러도 콤보 돼요? 나도 보여줄게. 아우, 선생님. 이러면 실력 안 는다고요. 안 는다고. 아, 아우. 아, 나 이거 꺼. 불편해. 어이씨. 와, 뭐 이거 왜 나오는 거야? 이거 맞았죠? 무조건이죠? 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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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다!
뚝배기. 오케이, 이러면은 잠깐 떨어뜨려 놓고 하체트 카운터 카운터. 그렇지. 예.
Round 2.
바로 쓸 거지. 카운터. 그렇지. 심리에서 졌죠? 하체트 걷어차고 하체트. 자리 옮길라 그랬는데. 자리 옮겨주세요. 선생님 실력 안 는다니까. 이러면 자꾸 이러면 이거 풀어보세요. 하체트는 <laughs> 이겼죠? 아, 자리 바뀌면 command 안 된다고요. <laughs> 바로 쓸 거지. 오, 패턴을 깨달았나? 하체, 오! 야, 고수인데? 날 깨달았나? 하체트, 평타. 바로 쓸 거지. 그렇지. 따, 따, 따. 따. 하체트, 그렇지. 걷어차주고, 그렇지. 한 번 더 하체트, 그렇지. 한 번 더 걷어차주고, 그렇지. 안 돼. 자식이. <laughs> 그렇지. <laughs> 또 그거 쓸라 그랬지. 하체트, 이 새끼야. 하체트. 안 돼! 안 돼! 끄악! 저 뒤에 게 없어? 아. 이거 죽지. 안 돼! <laughs> 끄악! 와! 안 돼. 이 사람 처음에 맞거든요, 무조건. 제가 바꿨어가지고, 반격기. 하체트, 펀치, 반격기, 펀치, 반격기. <laughs> 그렇지. 언제까지 막을 수 있나 보자고. 펀치. 막아주고, 이 사람 하단. 아우! 아우! 아니, 개사기네, 저거? 응. 카운터! 하체트. 어우, 씨. 아, 이 사람 저거 쓰고 무조건 와서 하단 긁는데, 보이는데, 막지를 못하겠네? 아우! 아, no no, no no. 님, no no요. 아, 안 돼! <laughs> 쳤다. 화랑 게임 혼자 하는 캐릭터 아닌가? 너 혼자 하냐 약간 이런 캐릭터였던 것 같은데.
Round 1.
카운터. One. Hatchet, 펀치, 펀치, hatchet, hatchet. 나왔죠? 1, 2, 3. 벽곰인데 못했다.
Round two.
저 사람 지금 대표 기술 저 킨 거 같은데요? 저 사람 저거 쓴다. <laughs> 저 사람 저거 써요. Hatchet? 안 맞으면 그만. Hatchet? 펀치? 펀치? 나도 뉴비야. <laughs> 나도 뉴비야.
Round three.
하지만 난 그거 안 쓴다. 나는 외형 콤보가 하나 있지. 뚜따. 콤보 썼습니다. 한 번 더. 뭐야, 개 잘해. 카운터. 횡으로 돌고. 네? 뭐야. 이 사람 신났다. 카운터. 미친. 그거 계속 그것만 쓰시게요? 아, 이거 나 맞고 죽겠는데? 그럴 것 같더라.
Round four.
이 사람 또 저 켰다. 이거는. 어허. 선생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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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실력 안 늘어요, 선생님. 파워 크러쉬만 쓰시네. 그럴 줄 알았다. 응, 잡기는요? 하체트는요? 하체트는요? 잡기는요? 안 되겠다, 이 사람은. 응, 안 돼요, 선생님. 레아 누른 거 다 봤어요. <laughs> 족밥대전 딱이다, 지금. 이 사람 만약에 파워 크러쉬 누르면 잡기만 하겠습니다.
Round one. Fight.
이거, 또 파워 크러쉬? 오케이, 오케이. 깨달았어. 아, 왜 잡기가 안 나가? 잡기가 왜 안 되지? 잘못 누르고 있나? 하체트, 하체트, 발차기, 하체트. 레아 막았죠? 하체트, <laughs> 발차기.
Round two. Fight.
이거 횡으로 피해지나? 첫탄 피해지네. 하체트, 하체트, 잡기. 응, 잡기예요, 선생님. 잡기. 응, 잡기예요. 하체트. 이제 끄셨다. 그거 끄셨어. 지금이지. 이제 실력 게임입니다.
레아 망한 것 같은데요? 하체트는 아니고 <laughs> 걷어차기. 뭐 또 있어? 안 끝났네? 선생님 안 는다고 실력 안 는다고 어? 안 는다고 그렇게 하면 안 는다고. <laughs> 아씨. 잡기요. <laughs> 하체트. 하체트 혼분형을 아직 내줘야겠다. 아, 너무 날먹으로 이기시려고 하는데. 하체 오 피했는데? 오오오. 이거는요? 이거는요? 이거는? 이거는요? 유럽인데 잘 터지나 보네. 한국이랑 그거 잘 되나 보네. 아씨, 어떡하지 이거? 모든 상대가 힘들어 그냥. 스네이크 한번 갈겨야 되겠구만. 아니, 스네이크 갈기면 뭐하냐? 콤보를 모르는데. 스네이크 한번 더 갈겨. 못 막는구나 이거. <laughs> 살려주세요. 펀치, 하체트. 안되겠다. 무조건 스네이크부터 써야겠다. 스네이크, 발로 차, 발로 한번 더 차, 발로 한번 더 차. 응, 스네이크, 발로 차, 하체트, 발로 차. 아유, 하체만 노려. 집요하게 하체만 노려. 그렇지. 하체트, 하체트. 막았죠? 발로 차? <laughs>
Round 4.
아, 이 사람 이기려면 어쩔 수 없다. 이거는 이 사람 이거 하고 도망간다. 안 되겠다. 하츠, 아, 뭐야. 스네이크, 하체트, 발로 차, 스네이크, 한 번 더, 스네이크, 발로 차, 하체트, 오. 스네이크, 하체트, 스네이크, 오. 이제 막을 수 있어? 이것도 안 잡아. 그렇지. 이게 심리지. 한 번 더 막아. 이건 막았죠? 하체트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이기고 싶었어요. 유럽에 계신 케니님, 죄송합니다. 또 유럽이야? 아니겠지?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케니야, 또 왔구나. 케니 아까 하체트만 써서 이기지 않았나?
오, no skip. 나도 안 해? <laughs> 나도 no skip이야, 이 새끼야.
Round one.
너 스네이크 못 막잖아. <laughs> 그렇지. 여전하구나. 케니야. 이거는 앉아있으면 당해야지. 넌 그것만 쓰려고? 오케이. 오케이. 그것만 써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그거 유도해. 저거 뒤에 뭘로 해야 돼? 잘못 눌렀다. 족밥대전으로 가자 이거지? 하체트가 지옥 또 시작됐죠? 스네이크는? 스네이크는 안 막아?
Round two. Fight.
오케이. 안 됐지, 이 자식아. 하체트 또 맞고 싶어? 하체트 또 맞고 싶냐고. 앉을 거지, 이제. 잡기를. 요새 애들은 잡기가. 하체트, 이 자식아. <laughs> 뭘 재고 있는데, 왜 재고 있는데, 뭘 보는 건데. 이 새끼. 드디어 미쳐버린 건가? 와우. 뭐야, 이 새끼 콤보 모르는데, 얘도? 내 다리가 더 길어. 아, 나 콤보 까먹어가지고 이상한 콤보 쓰잖아, 너 때문에. 어떡하냐? 아유, 이 자식아. 스네이크는? 안 돼. 아, <laughs> 얘도 이것만 쓴다. 아, 머리 아파. 스네이크는? 안 막아? 아. 야, 앉았다. 오, 콤보 쓴다. 오. <laughs> 어딜까? 하, 스네이크죠. 파크, 파크 안 뚫리네? 안 돼! 오케이, 그것만 써라. 그거 맞고 바로 돌려줄 테니까. 쓸 거지, 그거.
하체트. 오케이, 또 써봐. 아, 이렇게 점프할 줄 알고 갈기는 거 보소? 이 자식이. 맞아야겠지? 1, 2, 2. 자식아, 2, 2. 어어. 쓰네, 어. 안 돼, 안 돼. 안 돼! <laughs> 그래, 족밥대전으로 가자, 이거지? 한 번 남았다. 나도 이지선다로 가. 하크 이 자식아. 하체트? 아, 이 사람 뭐예요? 램프 파는데요? 뭐야, 이거? 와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<laughs> 어떻게든 복수 한번 하고 싶었나 보다.